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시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업무 추진에 행정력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6월 25일 시청 강당에서 2020년 상반기 공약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약 추진 상황 보고회에서는 그간의 공약 추진 경과를 점검하고 예상 문제점을 파악하여 시민과의 약속이 누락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 시에서 파악한 공약 이행 실적과 예상 완료 시기 등 공약 사업과 관련된 모든 정보는 김천시 홈페이지를 통해 시민들에게 공개됩니다. 김충섭 시장은 민선 7기 2주년이 지나가는 시점에서 공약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 재점검하고 공약의 완전한 이행을 위해 모든 부서의 협력 체계를 더욱 견고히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는 해피투게더 김천운동을 시민 자발적 운동으로 추진하기 위해 지난 6월 23일 민관학이 참여하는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추진협의회 위촉식에서는 시의회와 각 기관, 단체, 경제계, 종교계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었으며 해피투게더 김천운동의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번에 구성된 추진협의회는 기획평가, 사업추진분과, 지원분과, 홍보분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동의장에는 김충섭 시장과 윤옥현 김천대학교 총장이 선임됐습니다. 해피투게더 김천운동을 추진함에 있어 다양한 과제를 앞장서서 발굴하고 시민들이 동참할 수 있는 분위기를 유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70년 전 동족상잔의 아픔과 교훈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산화하신 호국영령을 추모하는 6.25 전쟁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6월 25일 김천문화회관에서 기억, 함께, 평화라는 주제로 6.25 참전용사와 보훈가족, 시민 등 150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제70주년 6.25 전쟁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조국의 목숨을 바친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전쟁의 상처를 안고 살아오신 6.25 참전용사와 유가족에 대한 존경과 감사, 경의를 다하여 작지만 의미 있는 행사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6.25 전쟁 70주년이 되는 해를 맞아 다양한 행사를 계획했으나 코로나19 확산 상황과 행사 참가인의 연령을 감안해 부득이 행사 규모를 축소하고 방역 체계를 갖추어 진행했습니다.
6월 23일 김천경제회생 범시민대책추진위원회 경제산업분과에서는 김천경제회생을 위한 다양한 시민 의견 수렴을 위해 황금시장 일원에서 민생 현장 탐방을 추진했습니다. 경제산업분과위원과 실무지원부서 황금시장 임원진 등이 참석한 가운데 황금시장 상인교육관에서 1차 회의 후 민생 현장 탐방이 진행됐습니다. 1차 회의에서는 이기양 김천문화원장이 경제산업분과 위원장으로 선출됐으며 이규태 경제관광국장의 주요 사업 브리핑과 분과위원들의 주요 시책에 대한 다양한 피드백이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통해 민생 현장의 어려움을 체감하며 시민 의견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5월 28일 김천경제회생 범시민대책추진위원회를 출범해 경제산업, 보건복지, 미래환경 3개 분과로 나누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에게 정책적 자문과 현장의 소리를 듣고 다가올 격변의 시대를 대비해 선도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생활 민원 해소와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부항면에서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이 운영됐습니다. 부항면 현장 민원실에서는 한국도로공사 직원이 참여하여 농기계 수리에 일손을 보탰고 건축, 국세, 지방세, 의료급여 등 행정 관련 서비스가 제공됐습니다. 또한 임이용, 장수사진, 심폐소생술 교육 등 다양한 민간 서비스와 함께 에코백 만들기와 천연 염색 등 다양한 분야의 체험도 진행됐습니다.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은 읍면 동지역의 주민에게 다양한 생활 민원과 각종 행정, 민간 서비스를 제공해 불편 사항을 해소해주고 있으며 김천시 자원봉사센터와 연계한 민간 협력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화합문화정책과 시민 모두가 행복한 김천 조성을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0일 사명대사공원에서 직지 나이트 투어가 진행됐습니다. 과일 주산지인 김천시는 제철 과일의 수확 시기를 맞아 복숭아 수확 체험을 시작으로 해설사와 함께하는 직지사 탐방, 청사초롱과 도자기 만들기, 다도, 포도 송편 맛보기 등 다채로운 일정으로 직지 나이트 투어를 실시했습니다. 직지 나이트 투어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경상북도 야간 관광상품 지원 대상 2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는 등 대외적으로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김천 나이트 투어 참가는 김천문화원이나 직지 나이트 투어 홈페이지에서 예약이 가능하며 참가비는 1인당 15,000원입니다.
지난 6월 27일 김천 황금시장 어울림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위기 극복과 소비 진작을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주최하는 대한민국 동행세일 행사의 일환으로 김천 황금시장이 선정되어 진행됐습니다. 무료 체험 행사와 문화 공연, 경품 행사 등 이용 고객을 위한 푸짐한 행사가 마련됐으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공식적인 의식 행사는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열감지 카메라 설치, 손소독제 비치, 마스크 지급, 안전요원 배치를 통한 생활 속 거리두기 유도 등 철저한 방역 체계도 갖추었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